검은신화 오공 new 패치로 인해 신규 장비가 업데이트 됐습니다. 모든 신규 장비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참고로 모든 신규 장비는 새로 생긴 보스 챌린지 모드 연속 전투를 통해 얻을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. 무기 경세봉입니다. 낭화봉 상위 무기인데요. 착곤, 벽곤, 간파 성공 시 곤봉치를 획득하는 무기입니다. 치명타는 붙어있지 않지만 공격력이 백사십으로 나왔고 벽곤 간파 성공 시 바위가 치솟는 이펙트가 생겨 추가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. 간파를 잘 활용할 수 있다면 곤봉치가 엄청 빠르게 쌓이기 때문에 사 차지 강공을 자주 쓸 수 있어 매우 좋은 무기입니다. 무기 짐승곤봉 신봉입니다. 일단 너무 재미있는 무기인데요. 사 스택 강공 시 자세마다 새로운 이펙트가 추가됐습니다. 벽곤 사 스택은 이랑진군이 사용하는 도끼가 튀어나와 추가 딜을 넣을 수 있고, 입곤 사 스택은 불속성 디버프를 넣을 수 있고, 착곤 사 스택은 번개 속성 디버프를 넣을 수 있고, 사 스택 즉발 착곤으로도 번개 디버프를 걸 수 있어서 잘 활용한다면 좋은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. 무기 벌레곤봉 불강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많이 아쉬운 무기입니다. 난이도가 낮은 이 회차부터 쓸 수 있는 무기인데 능력이 생명치 회복이라 쓸모가 없고, 같은 트리에 있는 벌레곤봉 신tum보다 데미지는 십 높으나 치명타율이 십 낮기 때문에 치명 세팅으로 착용하기에도 애매한 성능을 보여줍니다. 적어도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는 나왔어야 조금이라도 쓰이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운 무기입니다. 방어구 삼상관입니다. 이랑진군이 차고 다니는 머리 방어구인데요. 삼상관과 삼천양인창 둘 다 착용하고 약 공격을 넣으면 이랑진군이 사용하던 비수 이펙트가 생겨서 추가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. 창의 약 공격 타격감이 많이 약했는데 추가 이펙트 때문에 조금 나아졌고 보는 재미가 조금 생겼습니다. 그리고 치명타율 삼 퍼센트가 상승하기 때문에 너프먹은 우마왕 가면 대신 많이 쓸 것 같습니다. 방어구 체금 세트입니다. 중국 명절 기념으로 지급된 장비인데요. 그냥 예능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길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. 장신구 신철 조각입니다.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제천대성 모드를 버프시켜주는 장신구입니다. 신철 조각을 착용하고 제천대성 모드 발동 시 지속시간이 일 분에서 이 분으로 늘어나고 모드 발동 시 공격력이 사십 정도 늘어났었는데 추가로 이십오 정도 더 올려줍니다. 제천대성 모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오른쪽 상단 링크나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셔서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. 장신구 석호부입니다. 간파 성공 시 오 초 동안 치명타율이 이 퍼센트 상승하고 효과를 육 회 중첩시킬 수 있습니다. 이 장신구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오 초 안에 최소 이 회 이상 간파를 성공시켜야 하는데 패턴을 잘 모르는 보스에게는 효과를 보기 매우 어렵고 패턴을 알더라도 간파를 지속적으로 성공시키는 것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어중간한 간파 고수가 아닌 이상은 활용하기 힘든 장신구입니다. 장신구 성황등입니다. 한마디로 쓰레기입니다. 왜 나왔는지 모를 장신구입니다. 불지역이나 안식술 내에서 가벼운 곤봉으로 불 속성을 부여하는 능력이 있는데요. 속성이 정말 안 쌓입니다. 죽어라 때려도 안 쌓입니다. 공 돌리기로 속성을 걸 수 있게 만들어줬으면 예능용이라도 썼을 텐데 그것도 안 되니 정말 쓸모없는 장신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신선주 쓴 술입니다. 십오 초간 모든 차지 강공 스킬과 연속술의 피해가 증가하는 효과가 있어서 간파를 많이 쓴다거나 분신술을 활용해 차지 강공을 날린다거나 하는 극딜용으로 많이 쓸 것 같습니다. 담금주 육각입니다. 법력이 없을 때 술을 마시면 공격력이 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효과가 있어서 금지술과 궁합이 매우 좋은 담금주입니다. 유지시간은 십오 초입니다. 담금주 가을국화입니다. 법력이 대략 칠십 퍼센트 이하일 때 술을 마시면 원기를 다소 회복하는 담금주입니다. 말 그대로 정말 다소 획득합니다. 술 열 번 마셔도 파초선 쿨이 한 번 안 돌아옵니다. 금신 파초 빌드를 사용할 때 조금이나마 쓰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모든 신규 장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재미있는 신규 장비 착용하고 질오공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